안녕하세요, 레써니입니다. 요번에 작업할 차는 S클래스는 S클래스인데 문이 두 개밖에 없는 S클래스 쿠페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스 육십삼 에이엠지 쿠페 차량을 저희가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차주분께서 충동 구매를 하신 차예요. 오피셜로 나오진 않았는데 이 S클래스의 쿠페가 단종이 된다 라는 소식을 듣고 이 차주분께서 과거에 미국에서 생활을 하셨을 당시에 타셨던 그 에스엘 차량의 약간 향수를 느끼기 위해서 S클래스 쿠페 차량을 구매하셨다고 하는데, 충동적으로 사시다 보니까 실내 옵션에 대한 선택지에 대해서는 고민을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all black인 차량을 구매를 하셨고, 다행히 외관은 에메랄드 그린이라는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예요. 낮에 보면 녹색빛이 강하게 돌지만 또 밤에 보면은 그냥 블랙처럼 보이는 굉장히 세련된 바디 컬러인데 블랙 인테리어가 너무 아쉽다. 그래서 저희 레써니 컴퍼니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확 대비되는 그런 인테리어를 원하셔가지고 요 옆에 보이는 이 화이트 색상의 가죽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사용한 가죽은 이태리에서 수입한 화이트 톤의 표면이 민무늬인 나파 가죽을 사용을 할 예정이고, 대시보드, 도어, 뭐 천장까지 전반적인 차량 인테리어를 싹 바꿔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차주분이 이제 저한테 잘 부탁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요 봉투를 하나 주고 가셨는데, 차주분께서 이 메디컬 센터의 이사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종합건강 검진권을 주고 가셨는데, 주시면서 이제 그냥 주신 게 아니라 작업을 잘 해야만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으면서 종합검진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꼭 종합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잘 보면은 인조 가죽이 있고 가죽이 있고, 요 가죽, 인조 가죽, 이렇게는 흰색, 여기는 까만색. 대시보드도 위에 까만색, 요 밑에부터 흰색. 핸들은 반타공 흰색, 빨간색. 스티치 때문에 검은색에서 검은색 가는 거지. 요 스티치 바꾸려고. 그리고 시트는 다 흰색, 대시보드 아래쪽하고 T존 다 흰색, 뒤에 시트 다 흰색. 도어의 중간 부분이 이어지는 뒤쪽도 흰색, 나머지 블랙. 디테일은 다 그대로 가고 천장은 다 알칸타라. 이게 알칸타라가 아니라서 천장은 블랙 알칸타라. 천장 도색할 거 없고, 벨트도 빨간색, 매트도 테두리만.
I wonder who hurt you. I wonder who made you So mad? Tell me, where did you learn to be so negative? You're such a drag. What's it feel like never having?
오늘은 이 무더운 날씨 속에 S클래스 육십삼 에이엠지 쿠페 차량의 출고를 하는 날입니다. 보시다시피 black and white 투톤 인테리어에 빨간색 색깔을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서 실내를 꾸며보았습니다. 원래 대시보드 상단이 블랙이었는데 제가 블랙 가죽을 새로 입히고 stitching을 레드 컬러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스티치 컬러 때문에 가죽을 바꾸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이번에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차에 한번 탑승을 해보면 도어 라인에서부터 만나는 스티치 라인이 대시보드까지 이어지고 또 새롭게 출발하는 스티치 라인이 또 반대편까지 이어지는 구성입니다. 상단부는 블랙을 유지해서 운전할 때 시야에 크게 방해가 되지 않고 중하단, 그 다음에 콘솔 박스, 시트, 도어 이런 식으로 화이트들을 모두 입혀봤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화이트 가죽은 이탈리아에서 수입한 그 면 가죽의 일종을 사용을 했고요. 시트의 디자인은 순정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을 했습니다. 조각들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쉽지 않았습니다. S클래스 쿠페 인테리어를 저희가 완성을 했고, 이 차에서 재밌었던 거는 저희가 이 대시보드 상단을 이 이어주는 이 스티치 라인이 쭉 출발해서 반대편까지 한 바퀴를 돌아서 쭉 이어져서 뒷문까지 연결이 되고 뒤에 선반까지 대시보드 라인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차 전체 한 바퀴를 스티치가 돌아가는 엄청난 <laughs> 과연 S클래스구나 싶을 정도로 잘 만들어진 인테리어였고요. 천장은 원래 그 패브릭으로 돼 있었는데 저희가 알칸타라로 교체를 다 해드렸습니다. 에이엠지인데 그래도 천장은 알칸타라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저희가 천장은 모두 알칸타라로 trimming을 해드렸고요. 필러까지 trimming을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흰색 시트다 보니 관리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가죽 코팅까지 모두 시공을 해서 지금 출고 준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차에서 가장 뭐 힘들었던 부분은 사실 파츠가 굉장히 많았다. 그리고 대부분의 파츠들이 가죽으로 이미 싸져 있었다. 그래서 저희도 가죽으로 된 모든 부분을 지금 거의 시공을 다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시보드 상단도 힘들었지만 요 중단이 특히 곡이 굉장히 많고 거기에 따른 스티치 라인들도 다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 라인들을 원래 순정 라인과 동일하게 맞추느라고 조금 어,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데도 보면 곡선과 또 곡선, 쉽지 않았지만 해내긴 했습니다. 하, 이쁘네요. 해놓고 나니까. 이제 고객님의 품으로 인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